반갑습니다. 새로 태어난 인생 살기 허남수입니다. 시즌삼 프로젝트 농가주택 리모델링 소식 전합니다. 영상과 같이 아직 지붕은 하지 못하였고요. 전통 구들과 아궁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아궁이에 불을 지펴 내부 황토를 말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붕이 완성되지 않아 임시로 굴뚝을 내어 쓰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황토가 아직 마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황토를 말리는데 기다림이 필요한가 봅니다. 봄이 되어 햇살이 따뜻하지만 황토가 마르는 시간은 필요한가 봅니다. 여기는 구들방입니다. 구들방 벽 황토도 아직 색깔이 젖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황토가 마르는 시간은 기다림이 필요한가 봅니다. 화장실과 세탁실 쪽은 황토 벽이 아니고요. 천정은 서까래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소식 전할게요.